전 세계에서 신용카드 사용률이 가장 높은 나라 top5. 요즘 지갑에 현금 들고 다니시나요? 옆 나라 일본은 아직도 동전 세고 있다는데 여기는 현금 내밀면 오히려 이상하게 봅니다. 카드 결제 안 받으면 불법이라는 압도적 세계 1위 국가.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. 5위 미국. 비현금 결제 비중 약 58%. 신용카드의 원조국이지만 특유의 팁 문화 때문에 1달러짜리 지폐는 여전히 들고 다닙니다. 4위 영국. 비현금 결제 비중 약 65%. 런던 버스는 현금을 아예 받지 않고 거리의 버스킹 공연자들조차 카드 단말기를 들고 있습니다. 3위 캐나다. 비현금 결제 비중 약 70% 이상. 미국보다 카드 의존도가 훨씬 높고 커피 한 잔도 카드 결제가 기본입니다. 2위 중국. 비현금 결제 비중 약 80% 육박. 플라스틱 카드보다 QR코드가 중심이고 노점상도 스마트폰을 먼저 내밉니다. 1위 대한민국. 비현금 결제 비중 약 94%. 압도적인 세계 1위. 카드 결제를 안 받으면 불법인 유일한 나라입니다. 한국인 지갑엔 로또살 5,000원 말고는 현금이 거의 없습니다.